안녕하세요. 서머 시즌 인포그래픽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시즌에 적용되는 개전 규칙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해요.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뭐 위에 데이터들은 그냥 고페, 그 다음 조룬카, 리디카 이런 애들이 픽률이 엄청나게 높고 승률도 높았다, 이런 것들 쭉 나열한 거라 가지고 어차피 다 아는 내용들이고 그렇게 뭐 살펴볼 것도 없더라고요. 뻔한 거라 가지고. 그리고 뭐 레전드 리그에서 승률은 보통 61% 평균을 자랑했고 레전드를 노리시는 분들은 참고할 만하겠죠. 그리고 유저 수는 한국이 레전드에서는 상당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3분의 1을 비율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엠페러 리그에서는 한국이 5분의 1 약간 넘는 비율을 보여주고 있고, 워로드 리그에서도 5분의 1 이런 한국인의 비율이 이 정도다. 그리고 이걸로 그냥 대충 추정해 봤을 때 에픽세븐 매출의 7, 80%는 한국 말고 외국에서 수익을 올리고 있지 않나 추측해 보는 거고, 그냥 뇌피셜이죠. 뭐 정확한 자료가 없으니까. 그 다음 선후픽은 선픽이 일단 전반적으로 유리했으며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선픽이 훨씬 유리하다. 3% 차이면 제법 크죠. 자, 그리고 레전드를 찍기 위해서는 1500판을 플레이해야 된다는 이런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엠페러 960, 워로드 596. 이게 1500판이란 수치가 얼마나 많은 판수냐면, 제가 스트리머잖아요. 유튜버 하면서. 그래서 약간 숙제 같은 느낌으로 좀 강제로라도 피곤한 날에도 일단 방송을 억지로라도 켜가지고 꾸역꾸역 했다고 한 게 지금 1500판이 안 돼요. 1500판에 약간 못 미치죠. 그런데 레전드를 찍으려면 61% 승률이 넘으면서 판수도 1500판이 평균이었다. 사실 나라도 승률이 61%면 재밌어가지고 3000판은 하지 않았을까. 승률이 높으면 훨씬 재밌겠죠. 종합 코멘트에서는 뭐 딴 거는 뭐 뻔한 내용이고, 마지막에 이제 아미드 메타로 끝났죠. 선턴 주도권이 지속적으로 강세를 띠는 흐름에 대해 부담을 느끼시는 부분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 그러니까 속덱 메타라는 걸 자기들도 인지하고 있다. 차기 시즌에는 이를 완화하고자 하는 방향성을 수립했다. 개전 규칙이라는 걸 도입시켰다라는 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월드 아레나를 사랑해주시는 계승자님들이 보다 균형 잡힌 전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주요 변경점, 오늘의 핵심, 이번 영상의 핵심, 개전 규칙이라는 걸 도입한다고 해요. 규칙은 아래 4개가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일단 우리가 인지를 어떻게 하느냐부터가 중요하겠죠. 그냥 게임이 매칭이 되자마자 표기가 될 것 같아요. 프리밴 선택 이전 단계에서. 근데 프리밴 선택 이전 단계라는 게 사실 이 말의 뜻은 우리가 누구랑 매치됐다라는 그 프로필 뜨는 단계 있잖아요. 그거 말고는 없거든요. 프로필 뜨는 단계 다음이 프리밴 선택 단계잖아요. 그래서 매칭 단계부터 프로필이 뜨는 단계부터 이게 바로 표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이 되고, 그 다음 언제든지 게임 중 언제든지 밴 픽 단계나 전투 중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다. 자, 4개의 규칙은 다음과 같다. 이 4개의 규칙 중에 무작위가 하나가 선택돼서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딜 전사의 방어력 관통이 전사 영웅의 방어력 관통이 20% 증가하기 때문에 이제 고페랑, 사첼, 방아영, 풍리아 같이, 그러니까 방어력 관통 100%를 지닌 막 극딜러들 빼고 방어력 관통이 막 50%거나 아니면은 풍리아처럼 점차 점차 증가한다거나 1스킬에는 방관이 없는 애들이 20%면은 딜이 확 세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딜 전사들이 상향되는 그런 규칙이 한 개. 그 다음 관통 저항이 30% 증가합니다라는 규칙이 적용됐을 때는 우리가 적이 창리나브를 골랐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트라제스나 제뉴아나 이런 걸 고른다면 완전히 딜이 바뀌어서 들어가겠죠. 관통이 100% 들어가는 거랑 70% 들어가는 거는 딜이 만약에 제뉴아가 2만을 관통 100%로 찌른다 치면은 10,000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10,000에서 11,000, 12,000. 저기에 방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 하락폭이 크겠죠. 딜 하락폭이. 그래서 이때는 방어력 100%인 영웅들을 웬만하면 사용하면 안 되겠죠. 방어력 100% 관통하는 그 딜러들을 적이든 아군이든 어쨌든 창리나부가 깔려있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3번 화상출혈의 피해량이 50% 증가합니다. 그런데 이 화상출혈이라는 것에 적용이 되는 영웅들이 너무 적어요. 자, 기껏해야지 지금 메타 캐릭들이 출혈이나 화상을 지니고 있다라는 게, 리디카가 출혈을 지니고 있죠. 근데 1스킬 뭐 기껏해야지 지금 대략 한 2000 정도 딜을 빼나? 1500에서 2000 정도 딜을 뺀다 치면 출혈을 폭발시켜서 이게 50% 증가한다고 치면 대략 2000에서 3000 정도 딜이 박힌다는 거죠. 그래서 상향이긴 상향인데 막 출혈을 그렇게 활용할 수 있는 영웅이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고, 그 다음 화상 영웅들을 살펴보면은 정말 쓰기가 까다로운 영웅들, 조건을 많이 맞춰가지고 사실 적의 내랑 밴필 실력이 동일하다고 치면은 이 영웅들을 허락해주지 않아요. 미리 우리가 골라버리면 아예 원천 차단을 해버리고, 그래서 약간 유명무실한 규칙이 아닐까. 3번 규칙은 상당히 허술해 보입니다. 그래서 3번 규칙은 그냥 무시된 채로 없는 효과라고 봐도 될 정도로 무시하고 아마 게임이 진행될 것 같고요. 아니면 새로운 영웅이 추가돼가지고 좀 출혈이나 화상 쪽에 힘을 실어주면 모를까, 현재로서는 약간 무시될 것 같아요. 4번이 정말 강력한 개전 규칙이 아닐까. 이렇게 돼버리면 딜러들조차도 전부 효과 저항이 100% 증가한 상태라서 적중을 맞추지 않았다면은 대부분의 이제 그냥 적중 안 맞춘 캐릭터들의 1스킬 같은 것들이 싹 다 무시되어 버리는, 그리고 서로 이제 막 극단적인 저항덱을 꾸리기도 편해지고, 이게 적용이 된 판에서는 디버프 캐릭을 웬만하면 안 고르는 게 좋겠죠. 이 규칙이 적용되면 방덱이 엄청나게 강해지지 않을까.
방어력 감소를 넣지 못하는 판에서 방덱의 위력은 다들 아실 겁니다. 뚫기가 엄청 어렵겠죠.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2번, 4번은 진짜 말 그대로 개전 규칙답게 게임의 밸런스의 픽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것 같거든요. 2번, 4번은. 그런데 1번, 3번은 이게 너무 그 범위가 좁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마도 사람들이 1번, 3번은 특히나 3번은 1번은 그래도 지금 메타 캐릭이 좀 겹쳐 있기는 한데 그리고 전사들이 활약하기 뭐 좋다 이 정도 느낌이긴 한데 3번은 다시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물론 뭐 또 신캐를 추구할 생각이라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확실히 이제 메타 고착화를 조금 해소한다라는 측면에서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범주가 와닿지는 않아요. 한 번에 와닿지는 않아. 2번, 4번은 사실 마음에 들어. 2번, 4번의 규칙이 딱 정해지는 순간 머리가 팽팽팽팽팽팽 빨리빨리 돌아가지고 어떤 거 고르지를 미리미리 정해놓지 않으면은 좀 이상하게 골라가지고 관통 저항이 30% 증가됐는데 내가 막 제뉴아 골라버리고 스트라제스 골라버리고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은 준비가 덜 된 거라 가지고 그런 생각할 거리가 생기니까 4번도 마찬가지로 그 뭐냐 효과정이 100 증가한다고 하는데 디버프 덱 잔뜩 골라가지고 엄한 픽 해가지고 지면은 하 하면서 준비를 못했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1번 3번 같은 경우는 와닿지가 않아요. 아니면 유저들의 피로도를 좀 줄이기 위해서 크게 관계없는 적용되든 말든 크게 관계없는 이런 걸 섞어 놓은 건지. 개인적으로는 제가 생각할 때는 1번, 3번을 효과 적중이 100% 증가합니다 이래가지고 그 디버프를 거는 영웅들이 조금 유리할 수 있게 뭐 이런 규칙을 적용한다든지 뭐 이제 전체적으로 협공지옥에 빠져봐라 막 이런 식으로 적용한다든지 차라리 이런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화상 출혈 피해량을 막 100%로 증가시켜줍니다. 이 정도 하면은 화상 캐릭터들을 쭉 꺼내서 써보겠지만은 50% 증가한다고 해서 과연 확실히 좋을까? 의문인데 관 2번, 4번에 비해서 1번, 3번이 너무 영향력이 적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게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다양한 영웅을 폭넓게 활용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보다 큰 이점을 갖게 될 것이다. 그래서 끊임없이 실시간 아레나에 대해 관심을 가지지 않는 이상은 완전히 도태시켜버리겠다. 이게 엄청나게 이제 반발을 일으킬 건데 환영하는 사람은 정말 소수가 아닐까. 왜냐하면 7년이 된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미궁 삭제시키고 새로운 성장 컨텐츠를 추가시킨 것만으로도 불만의 목소리가 쭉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새로운 걸 추가시켜가지고 과연 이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이 사람들이 롤백을 시킬지 아니면 쭉 밀고 나갈지 그것이 약간 궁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환영이에요. 저는 찬성의 입장입니다. 저는 안 그래도 틀포티라 가지고 안 그래도 개틀딱인데 뱅가드도 저는 되게 환영했었거든요. 사실 제 수준에서는 그 상위권 유저들을 만났을 때 뱅가드가 없다고 생각하면은 이기기가 너무 어려웠었단 말이에요. 근데 뱅가드가 있으니까 그나마 내 전략이 먹힐 때가 있더라가 간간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뱅가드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이것도 나는 스트리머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연구를 할 테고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규칙 너무 복잡하지도 않고 이것도 금방 적응하지 않을까. 그냥 이제 게임 시작하자마자 개전 규칙 확인, 개전 규칙 확인, 그거부터 금방 익숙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크게 반발 심리는 들지 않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오래된 게임이니까 엄청나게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거든요. 아예 게임이 이게 확 달라지는 거라 가지고. 그래서 과연 이 사람들이 해낼 수 있을 것인가. 3대 7 정도, 7이 반대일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실레나 판수가 많으신 분일수록 여기에 찬성이 많을 것 같고, 간간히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규칙을 익혀야 되는 부담감, 압박감 때문에 반대가 훨씬 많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좀 달아주시고, 결승전 끝나고 그때부터 적용된다고 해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9월 11일 업데이트로 적용이 된다고 하는데, 진짜 아쉬운 점은 프리시즌에 미리 적용시켜가지고 좀 사람들 반응을 봐주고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정규 시즌 중에 업데이트하는 건 너무 무리수. 이거는 확실히 잘못된 거죠. 그리고 왜 이렇게 급하게 적용시키는지 의아하긴 해요. 왜 이렇게 급하게 적용시켰을까? 그냥 다음 시즌에 프리시즌 거쳐가지고 천천히 적용시켜도 될 부분인데 왜 이렇게 갑작스러운 변화를 추구하게 되었을까? 이 부분은 약간 궁금해요. 뭐 여기 이유 같은 게 적혀있긴 한데, 궁극적으로 이러한 과정을 통해 메타가 고착화되는 현상을 완화시킬 수 있다라고 결론을 내렸다라는 소린데, 상위권에 먼저 적용을 하고, 그러니까 <laughs> 이제 티어가 올라가면은 막 warlord 구간부터 적용을 시키려나? 아, 챔피언부터 챔피언 등급 이상의 매칭에서만 적용시킬 예정이다. 아, 제가 이걸 못 읽었네요. 그러면 그 어차피 완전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은 마스터까지만 하시잖아요, 보통. 스킨을 따기 위해서. 이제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하고는 아예 관계가 없을 예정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구간에서 프리밴이 2개가 적용된다. 이것도 변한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겪어봐야 확실히 알 것 같아. 지금 글로만 읽어봤을 때는 좀 변화가 오니까 연구할 거리도 생기겠고 재밌어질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데, 막상 이제 인게임 들어가면 졸라 귀찮을 수도, 겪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확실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